안녕하십니까. 용화보기 백영입니다. 자, 송산초등학교의 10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탤런트 이시은입니다. 송산초등학교 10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좋은 세상 같이 살아온 우리 송산초등학교 모든 동문 여러분 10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송산초등학교 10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송산초등학교 100주년 기념을 정말 축하드립니다. 우리 모두 건강하게, 멋지게, 행복하게 삽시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가수 태진아입니다. 송산초등학교가 야 100주년이 됐대요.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난감하네 소리꾼 조엘라입니다. 송산초등학교 개교 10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천태만상 꽃길 사치기 사치기 손님 온다의 가수 윤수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송산초등학교 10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송대관입니다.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 준비는 됐어 됐어. 엄해 좋은 거. 오는 9월 17일 토요일 날 송산초등학교 개교 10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기 위해서 제가 직접 그곳으로 갑니다. 여러분 그때 다시 봬요.
안녕하세요. 가수 김연자입니다. 여러분들과 만날 생각하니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빨리 그날이 오길 바라며 9월 17일 송산초등학교 100주년 기념 행사에서 만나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송산초등학교 총동문회장 및 100주년 기념사업회 추진위원장을 맡고 있는 한찬수입니다. 우리의 모교 송산초등학교는 1920년 5월 8일 설립하여 1920년 11월 6일 개교한 100년의 역사가 있는 유서 깊은 자랑스러운 학교입니다. 늦으나마 100년의 생일을 기념하기 위해 100주년 축하 공연을 2022년 9월 17일 토요일 모교 운동장에서 개최하게 되어 송산초등학교 총동문 선배님, 후배님과 49회 동기 여러분, 그리고 본 영상을 시청하시는 송산면 관내 여러분을 정중히 초청드립니다. 부디 참석하시어 100주년 축하 행사가 더욱 빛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